안녕하십니까, 무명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주제는 신학 지식은 과연 한 개인을 목회자나 그런 사역자로 준비시켜 줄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해서 이것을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자, 평신도 이제 지난 영상들을 꾸준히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못 보신 분들은 그런 영상들 제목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평신도라는 그리스도인들의 새로운 계층이 교회사 가운데 생기게 됩니다. 자, 평신도라고 얘기하는 거는 어떤 특별 계층이 있다는 얘기죠. 이 특별 계층이 누굴까요? 성직자죠. 하지만 초대교회에서는 성직자 평신도 구분이 없이 그리스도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장성한 분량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러한 장성한 자가 되기 위해서 서로서로 서로의 몸을 돌보고 이렇게 전하고 이렇게 사역도 하고 했습니다. 자, 이러한 새로운 계층이 고안이 됐던 그런 때가 있죠. 자, 이거는 앞선 영상에 설명이 되었습니다. 자, 제도권 교회가 생겼다는 거는 제도화되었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럼 제도가 생기기 전에 상태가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시스템화 된 교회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자, 시스템화가 되기 전에 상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교회는 어떤 전통교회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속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예수님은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모습이 생겨졌는가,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인가를 한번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복음을 전파를 하고 어떻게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면서 그리고 무슨 전단지를 주면서 이렇게 부르심을 받는 어떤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이 정말 원하실까요? 자, 그리고 어떤 제도화된 모습으로, 그리고 성직자 평신도 구분으로서 정말 되어 있는 모습으로서, 그리고 시스템화되어 있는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냐 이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라고 우리가 과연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인가에 대해서 정말 고민해 봤냐는 거죠. 자, 제도권 교회가 평신도를 분리된 기독교 계층으로 만들기 전에, 자, 우리는 평신도를 어떻게 훈련해야 하죠? 라는 질문을 절대 떠오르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이 잘못된 개념이 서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목회자로서, 우리가 사역자로서 평신도를 어떻게 가르치지? 어떻게 훈련시키지? 라는 질문을 했을까요? 안 했다는 것입니다. 그 질문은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계층이 생겨난 이교도 문화가 교회 안에 자리 잡게 되면서 그 질문이 자연스럽게 다가왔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리스의 철학자, 아주 대표적인 인물이 있죠. 자, 플라톤과 소크라테스입니다. 자, 근데 이 그리스 철학자들은 지식이 선이다 라고 가르쳤어요. 자, 이 선이 개인이 가진 지식의 정도에 달렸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식에 대한 가르침은 곧 선에 대한 가르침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자, 이거에 대한 가르침이 선에 대한 가르침이다. 자, 그러면 지식이 도덕적 특성과 같다라는 어떤 이 플라톤 사상 위에 있었는데, 이것이 우리 지금 흔히 말하는 기독교 교육의 뿌리와 줄기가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큰 오류가 있는 것이죠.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자, 이 둘 다 소크라테스의 제자였죠. 자, 그래서 이들이 기독교 교육의 선조예요. 자, 아이러니하게도 참, 그죠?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시고 제자들을 가르치셨던 훈련 방식, 그리고 그러한 가르침, 그렇게 어떻게 훈련시키셨는지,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을 성장하게 하는 어떤 가르침이 아니라 이러한 철학 사상이 기독교 교육의 바탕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뿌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대학원이든 성서대학이든 관계없이 이 현대 기독교 교육의 이 잘못된 나무에서 영향을 공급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현대에서 저도 이제 그 신학대학원을 졸업을 했지만 현대 신학 공부는 본질적으로 두뇌의 작용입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사람들의 머리를 억지로 열고 한두 컵의 정보를 쏟아붓고 다시 닫아버려요. 그러한 형태입니다. 자, 사람들이 정보를 받았어요. 자, 교수가 가르쳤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정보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들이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이 받아들인 사람의 이렇게 학생들의 책임이죠. 자, 우리는 가르쳤기 때문에 그가 시험을 통해서 이 지식을 잘 써내려갈 수 있다면 다 이해했다고 결론을 내려버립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현대 신학 공부는 뭐죠? 자료를 전달하는 교육이에요. 이해하셨습니까? 자, 두뇌 활동으로 철학을 생각하도록 한단 말입니다. 자, 노트북에서 노트북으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우리의 신학이 거의 목 아래로는, 자, 우리의 심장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에 뿌리 박힐까요? 자, 만약 학생이 교수가 가르친 대로, 그리고 교수가 가르친 사상을 정확하게 앵무새처럼 되풀이를 한다 그러면, 그리고 그것을 써내려간다면, 그걸 책으로 기록한다 그러면, 자, 그리고 그거에 바탕으로 논문을 쓴다 그러면 그에게 학위가 수여됩니다. 그리고 누가 사역할 자격이 있는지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그죠? 성직자가 되는 그러한 계급으로 이렇게 자격이 된다라고 할 때 어떤 권위 아래 두죠? 신학학위, 신학과정, 이수, 그러한 졸업 시험 등, 그죠? 자, 이걸 과정으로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정말 이것이 통과가 되면 참된 나의 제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셨나요? 12 제자들이 이 과정을 밟았나요? 자, 이것만 보아도, 자, 그때는 그런 게 정립될 문화나 그런 게 아니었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날 정말 살펴봅시다. 이렇게 졸업을 한, 그리고 이러한 교단이 인정한 그러한 목회자가 됐어요. 안수했고, 자, 그럼 이 목회자가 과연 부패하지 않나요? 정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본을 보이며 그 삶을 살아가고 하나요? 아니면 설교는 기가 막히게 하는데 사람들의 뒤통수를 치는 그러한 정말 거짓된 모습들을 숨기면서 살아가나요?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그러한 자들이 너무나 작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같은 이러한 때에는 더욱더 이러한 것이 주는 의미가 아주 큽니다. 어떤 신학 공부를 하고 아는 것이 많아져서 이 두뇌 작용을 잘해서 그러한 것을 통과해서 그러한 자격이 된다라고 자격이 주어지고, 그러한 자들이 목회자가 되고 리더가 되고 이 평신도라는 거짓된 그룹 위에 된다라고 하면, 자, 이 공동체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 자, 제가 오늘 이제 어떤 영상을 하나 봤어요. 자, 프랑스의 작은 이 시골이었어요. 이 시골이었는데 시골에 뭐가 있었냐? 양떼가 있었어요. 한 100마리쯤 되나 봐요. 근데요, 이 양떼가 길을 잃었어요. 길을. 근데 길을 잃어갖고 이제 그 목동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영상으로는 안 보여요. 근데 이 양떼 10마리가 길을 잃었는데 우왕좌왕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을 마침 달리기를 하는 어떤 여성이 있었어요. 근데 여성을 발견하자마자 양떼의 맨 앞에 있는 그 우두머리라고 할까요? 그 양의 맨 처음에 있는 게 이 여성을 따라갑니다. 여성을 따라가요. 그러니까 그 뒤에 이 100마리들이 다 따라가는 거예요. 자, 양은 눈이 어둡죠? 먼 것을 보지 못해요. 그러니까 자, 길을 잃어버렸을 때, 자, 이 사람이 달리는 것을 보고 이 우두머리가 따라가니까 그 앞만 보고 계속 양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자, 이걸 보면 어허, 오늘날에 목자 없는 양 같아서 라고 예수님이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진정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거짓된 목사들, 삯꾼 목사들을 따라가는, 그리고 그들에게 맹신하는 그러한 거짓된 양으로서 살아가는, 그리고 자신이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났다고 착각하는, 그리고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고 그 성직자 계급의 기준대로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고 봉사하고 하면, 아, 나는 천국에 입성할 수 있어, 이것이 믿음을 지키는 길이야 라고 자신이 정말 참된 제자인지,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세상에 살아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그러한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이러한 눈먼 양과 같은, 그리고 길을 잃은 양과 같은 그러한 모습이 너무나도 오늘날 많다라는 생각으로 생각이 깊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람이 이끈다고 했을 때 이것이 어떤 공동체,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해도, 그죠? 이 사람이 설교를 잘하면 이 사람들은 여기에 교인들로서 제적 등록을 하고 이 사람들이 따라가면 이 교인들은 정말 어떤 삶의 예배자가 될까요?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현대 신학 지식으로 한 개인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자로는 준비시켜주지 못합니다. 자, 신학 지식을 많이 알면 하나님 앞에 회심하게 됩니까? 자동으로 이 신학 지식이 되면 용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저절로 용서가 되어집니까? 이 지식을 안다고 해서 선을 행할 수는 있으나, 그죠? 자연적으로 선하게 되지는 않는 것입니다. 선한 행동의 열매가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바른 것을 아는 것은 중요하죠. 그죠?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했는가 아는 것도 중요하죠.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전달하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그 가르침을 했는가, 이것을 깊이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내 삶에 적용되지 못한다면, 아, 성경에 그런 말씀이 적혀 있어 라고 아무리 100번 읽고 200번을 읽어서 그것을 안다 한들 그것이 내 삶에 적용되지 못하고 내 가슴을 후벼파지 못하고 내 생각을 바꿔놓지 못한다면, 그죠? 내가 과연 예수님 앞에 십자가의 죽음을 경험한 자인가에 대한 부분인 거예요. 자, 근데 그것을 통과해야 리더가 된다라는 어떤 그러한 자격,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쉽게 판단하죠. 아, 교단이 정해준 이러한 정도는 목회자들은 이런 정도는 공부를 해야 돼. 그리고 이런 지식을 성도들에게 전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이러한 것을 목회 과정에 적용할 수 있어야 돼. 이런 사람들. 그럼 교단이 확장이 되고 교세가 확장이 되는 그러한 통로로는 쓰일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참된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느냐, 그리고 그 참된 제자가 되어서 참된 제자로 세워나갈 수 있느냐, 이건 별개의 문제입니다. 신학대학원이나 성서대학에서 학위를 딴 사람들을 즉시 자격자로 인식하는 것은 매우 큰 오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런 학위를 따지 못한 사람들을 자격 없는 자로 바로 간주되죠. 그래서 어떠한 그 앞에 강단에 나가서 이렇게 말씀을 전할 기회가 극히 찾아보기도 힘들고, 그 같은 성도들과 어떤 그 자리를 마련해서 편한 관계를 맺어나가기에도 너무 부담이 되겠죠. 자, 이런 기준에 의해서 주님을 택함을 받은 많은 그릇들이 자격 미달로 사람들의 기준에 의해서 칼질당했습니다. 자, 그래서 더구나 정식 신학교육이 학생들이 사역에서 마주칠 많은 도전에 제대로 준비시켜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사역자들이 자, 설교하거나 의식을 집전하거나 그러한 자격이 주어졌지만 실제적으로 그것이 참된 제자냐? 이거를 질문하는 데 있어서 궁금해하지도 않고 의문시하지 않고 당연히 아, 목사님이니까 라고 맹신해버립니다. 자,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의 단점을 넘어 형제 자매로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고, 그리고 참된 제자라면 이 교회 지체들과 공동체와 함께 할 때 참을성 있는 모습, 그리고 끈기 있게 사역하는 모습, 부족한 부분을 감싸주는 모습, 그리고 상담할 때 들어주고 대화하고, 그리고 그 필요에 따라서 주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격려하고 긍휼히 여기고 주님의 마음을 품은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낼 수 있느냐. 이걸 설교를 잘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하는 것과 그렇게 살아내는 것은 정말 다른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론만 무성한 신학대학원이나 성서대학에서 학위를 받은 사람이 교회 생활의 도가니에서 실제적인 체험을 거의 해본 적이 없음을 볼 수 있어요. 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교회 생활이라고 하면 우리는 제도권 교회의 그 토양에서 하는 일반적인 경험을 일컬는 것이 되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그렇게 생각을 하죠. 아, 교회 생활? 아, 주일날 예배 잘 참석하고, 아, 교회 가서 그 직분을 받아서 봉사하고, 성가대 찬양하고, 뭐 등등. 어? 자, 그러한 경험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 생활 진짜 생각하는 교회. 그 교회라는 개념을 잘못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리스도인들이 친밀한 공동체로 살아가며 함께 그들 위해서 주장하는 그러한 지도자층이 아니라 다 함께 그리스도의 머리 되심 아래 함께 자, 공동의 결정을 내리고, 그리고 서로 서로 주님의 모습을 내재된 성령님을 인식하고 대하며, 그죠? 그 신분이 낮든 높든, 많이 가졌든 낮든, 안 가졌든 이런 거 전혀 상관없이 정말 그러한 불평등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관점으로 내가 내려놓고 공동체 지체들이 그러한 인식을 하면서 서로 교제할 수 있느냐? 자, 그건 다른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지체들끼리의 서로 성장해 나가는, 어떤 내가 대단한 자가 된 것처럼 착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몸된 지체들 간의 경험들을 통해서 성장해 나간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볼 때 이러한 신학대학원들을 그리고 성서대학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뭐냐면 그 안에서 그들이 살아 숨쉬며 존재감을 느끼는 인간이 고안해낸 제도를 영구화하는 것이 치명적인 문제라는 거죠. 자, 그래서 신학교들은 교회의 병을 치료하려고는 하지 않고 오히려 병을 유발한 모든 비성서적인 관습들을 인정하고 변호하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되죠? 교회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그 문제성을 집중적으로 파악하지 못하고 잘못된 방향으로 진단을 하고 잘못된 약을 먹이고 잘못된 처방을 해서 그 병을 더욱 악화시킨 꼴이 돼버렸다는 거죠. 자, 어떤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나는 복음주의가 제공하는 최상의 교육을 갖춘 제도를 그동안 통과해왔다. 하지만 진정 내가 필요한 훈련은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한 고백을 은퇴하신 목사님이 하시는 얘기를 봤어요. 자, 최고의 그러한 교육도 받고, 그리고 그러한 전통 제도권 교회 내에서 사역도 하고, 자, 그런데 지도자가 되도록 나를 준비시켜주지 못했다. 자, 무엇이 그 자신에게 내가 멋진 설교를 한 후에 사람들이 내게 악수하며 목사님 설교 참 좋았어요 라고 그들로 하여금 나에게 말하게 할 수 있었는지를 분석하기 시작했답니다. 자, 그러나 이 사람들은 자존감이 낮아서 고민하고, 그리고 또 자신의 삶의 문제에 대해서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했고, 그 다음 배우자를 구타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일 중독에 빠져서 괴로워하기도 하고, 일이 없어서 어떻게 먹고 살지를 고민하기도 하고, 그리고 각종 어떤 인터넷 중독, 그러한 게임 중독, 그러한 중독에 걸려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들에게 계속해서 설교를 했고 수년 동안 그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하고 주일날 만나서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고 했지만 그들의 삶은 변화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한 자신의 삶도 변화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냥 이것을 하는 의식에 익숙해졌고 오히려 보면 영적으로 더 주님 앞에 무감각해졌다는 겁니다. 자, 내가 설교하는 이 대단한 지식이 어째서 그들의 머리에서, 이 성도들의 머리에서, 이 말씀을 듣는 이 성도들의 머리에서, 이 평신도들의 머리에서 그들의 가슴과 삶으로 옮겨가진 않는 것일까? 이 질문을 던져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그분이 깨달은 게 있어요. 아, 교회 안에 일어난 이러한 고장이 실제로는 신학대학원에서 배웠던 것에 기인했다는 거예요.
자, 만일 우리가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기만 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러한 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배워왔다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신학대학원에서. 자, 그러면 뭐죠? 이 기독교 교육의 뿌리와 이러한 신앙의 교육, 그죠? 이 성도들을 가르치는 것이 설교 형태잖아요. 예배 의식이잖아요. 이러한 교육의 뿌리가 어디서 했다는 거예요? 응? 자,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선을 가르치는 것이다. 자, 복음에 대한 내용을 전파하는 것이, 설교를 듣게 하는 것이 이들로 하여금 주님 앞에 서게 하는 것이다. 주님의 제자로 세운 것이다. 그래서 복음을 잉태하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배워온 거 아닙니까? 자, 이것을 부추기는 것이 신학 공부였다는 것입니다. 자, 대단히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그 제자들을 훈련하셨나요? 3년 반 동안 그들과 함께 사신 거예요. 현장 훈련이었던 겁니다. 자, 주님은 제자들을 실제로 가까이에서 멘토했고 그들이 궁금해하는 상황에 그 순간에 말씀으로 바로잡아 주었고 그들이 잘못 인식하는 것을 그리고 잘못된 관점을 즉시 즉시 깨닫게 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그렇게 사역을 해야 된다는 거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셨고 우리를 그 사역의 길로 이끄셨다 그러면, 그죠? 우리와 함께 교제하는 지체들에게 서로 어떠한 모습으로 대해야 되고, 그죠? 자, 궁극적으로 주님은 그들을 다시 세워서 보내셨고 그들은 스스로 사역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자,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훈련하는 사람들, 이거는 아주 대단한 사람이라는 이러한 인식을 가져요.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께 어떠한 고난을 받아서 하나님과 가까운 자라는 인식을 하고, 자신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그러니까 늘 성직자 곁에 성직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그렇게 내적으로 그러한 것을 만족하고 그것을 원하는, 그래서 골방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보다는 그러한 교회에 가야지만 그들의 신앙이 성장할 수 있다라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그리고 하나님을 그래야 그 설교를 들어야 더 잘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길들여져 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눈 주제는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신학 지식을 배우면 정말 성직자가 되는 것이고 정말 목회자로서 정말 성도들에게 가르칠 그러한 자격이 되는가? 이 질문으로 시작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자, 우리는 분명히 문제의 핵심을 잘 잡아야 그 처방도 잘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어떤 신학 지식이나 아니라 성경에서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귀 기울여서 예수님은 어떠했는가? 예수님은 어떻게 가르치셨는가를 우리 다시 깊이 묵상해 봐야 될 겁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